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뮤지컬 배우 박준우입니다. 오늘 신발 리뷰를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요. 오늘은 국내 스트리트 편집샵 중에서 나이키 콜라보를 한 카시나 덩크를 리뷰해보려고 합니다. 현재 발매가 12만 9천원에서 밀대가는 약 지금 100만원이나 된 제품인데요. 일단 카시나 덩크가 탄생하게 된 이야기를 살짝 한번 해보겠습니다. 1980년대 부산 to 서울 상경 붐이 있었던 시대적 배경을 담았고요. 나이키 SB 덩크가 아닌 나이키 덩크를 베이스로 협업하게 된 이유는 1985년 나이키 덩크의 탄생과 1980년도에 대한민국의 모습을 함께 담고 싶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민트 컬러는요, 서울과 부산을 이어주는 경부고속도로의 표지판에서 따온 거고요. 블루 컬러는 부산에서 서울로 올라가는 버스색인 블루 컬러와 택시색인 옐로우 컬러를 사용했다고 합니다. 저는 오늘 블루 컬러만 가져왔기 때문에 블루 컬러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보이십니까? 와우. 일단 색상은요, 아까 말했듯이 버스랑 택시를 상징해서 블루와 옐로우 컬러고요. 혜택이 한글로 카시나라고 되어 있고요. 뒷면엔 카시나 엠블럼 로고가 있습니다. Toe box 부분은 가죽으로 되어 있고요. tongue 부분이 커팅으로 되어 있어서 더욱 빈티지스럽습니다. midsole은 화이트처럼 보이지만 빈티지한 느낌이 있어서 약간 아이보리색이고 인솔은 핸들 손잡이랑 카시나 로고가 있습니다. 스웨이드, 쭈구리, 가죽, 새끼 swoosh, 혓바닥 스펀지로 카시나가 SB로 유행했을 때의 재질이나 디자인적 요소가 많이 들어갔어요. 그리고 속지를 보시면요, 버스와 타이어가 이렇게 있는 것도 포인트 중에 하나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SB 덩크에 비해서는 착화감이 좋지 않지만 case by case라고 생각됩니다. 사이즈는 발볼이 조금 있으신 분들 아니면은 굳이 size up을 안 해도 될 만큼 조금 여유롭게 나온 사이즈라고 생각합니다. 후기들을 보니까 이렇게 정 사이즈로 시켰을 때 오히려 그게 또 다 잘 맞는다고 말씀하시더라고요. 전체적으로 빈티지한 무드를 강조해서 사용된 스웨이드 재질 퀄리티가 좋지는 않다고 느껴지고요. 스웨이드 컬러도 개체마다 다르다고 하는 경우도 종종 있다고 합니다. 심한 경우는 앞코랑 엉덩이 쪽 컬러도 다르다고 해요. 그리고 퀄리티에 대한 이야기가 나와서 말씀해 드리자면 전체적으로 QC에 대한 이슈가 많은 제품이라고 합니다. 어떤 분은 여기 midsole에 메모가 되어 있는 경우로 그런 채로 받는 경우도 있다고 합니다. 네, hang tag도 이 신발의 포인트 중 하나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블루는 버스를 모티브로 했기 때문에 이렇게 버스 손잡이 모양이고 민트는 경부고속도로 모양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hang tag 차고 다녀도 되냐는 질문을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이거 차고 다니시면 100% 무조건 잃어버리시거든요. 그래서 지금 잘 보관하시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 여기까지 리뷰를 다 마쳤고요. 퀄리티에 대한 아쉬움들은 좀 있지만 그래도 디자인이 너무 예쁘지 않습니까? 특히 이런 국뽕적인 디자인과 그리고 제작 배경들이 완전 소장 욕구를 불러일으키는 제품이라고 느껴집니다. 이상 오늘의 신발 리뷰를 마쳐 보기 이전에 지금 온라이브 플러스 구독과 좋아요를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에는 또 어떤 신발로 리뷰를 하게 될지 꼭 기대해 주시면서요. 이상 뮤지컬 배우 곽준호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왜 예쁜 날 두고 가시나.